지난 십이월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이번 사고로 어머니를 잃은 남매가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남긴 재산을 정리해보니 갑자기 일억 원의 빚을 떠안게 되는 상황인 거죠. 같은 사고로 아버지를 잃은 여중생이 아버지의 수천만 원의 빚을 떠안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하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변호사 최경섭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한 번의 비행기 탑승이 백칠십구 명의 생명을 앗아갔다면, 그리고 남겨진 가족들이 슬픔도 채 달래기 전에 일억 원이 넘는 빚을 떠안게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난 십이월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이 비극적 사고 이후 유족들이 직면한 또 다른 현실, 바로 상속 문제에 대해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제 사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사고로 어머니를 잃은 남매가 있었습니다. 성인인 오빠와 미성년자인 여동생이었죠. 어머니가 남긴 재산을 정리해보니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자산으로는 주거지 보증금과 예금 등 육천만 원이 있었고, 부채로는 대출금 등으로 일억 원가량. 일반적으로 생각하면 상속 포기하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일 순위 상속인인 남매가 상속 포기를 하면 이 일억 원의 빚이 고스란히 후순위 상속인인 외할머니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팔십 세가 넘은 고령의 외할머니가 갑자기 일억 원의 빚을 떠안게 되는 상황인 거죠. 더 큰 문제는 상속은 자동으로 개시된다는 점입니다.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법적으로 이 빚을 고스란히 떠안게 되는 겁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었습니다. 같은 사고로 아버지를 잃은 여중생이 아버지의 수천만 원의 빚을 떠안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한법률구조공단이 나서서 해결책을 제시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한정승인은 상속받은 재산 범위 내에서만 빚을 갚겠다는 의사표시를 법적으로 하는 제도입니다. 쉽게 말해서 상속재산이 육천만 원이고 빚이 일억 원이라면 육천만 원 한도 내에서만 빚을 갚고 나머지 사천만 원은 책임지지 않아도 됩니다. 후순위 상속인에게도 채무가 넘어가지 않습니다. 미성년자가 상속인이 될 경우 반드시 후견인 지정이 필요합니다. 이번 사례에서 미성년 여동생에게는 외할머니가 후견인으로 지정됐고 여중생에게는 성인인 오빠가 후견인으로 지정됐는데요. 후견인이 지정되어야 미성년자의 재산 관련 법률행위를 대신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한정승인은 상속채무가 상속재산을 초과한다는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이 기한을 놓치면 단순 승인으로 간주되어 모든 빚을 떠안게 됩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사고의 경우 이 기한을 놓치기 쉬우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이런 상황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돌아가신 분의 재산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는 겁니다. 다양한 재산을 빠르게 체크하시려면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안심상속 원스톱 조회 서비스를 신청해서 망인의 재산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꼼꼼한 확인을 위해 망인이 기존에 사용하던 은행에 가서 잔고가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시고요. 부동산이 있다면 등기부 등본도 떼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빚이 얼마나 있는지 알아보는 건데, 신용정보원에 가시면 대출 현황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전문가를 찾아가세요.
혼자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변호사나 법무사와 상담받으시고 만약 형편이 어려우시다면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무료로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거기서 단순 승인을 할지 한정 승인을 할지 아니면 아예 포기를 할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법원에 신청하는 단계입니다. 미성년자 자녀가 있으시면 후견인 지정부터 신청하셔야 하고요. 한정 승인이나 상속포기 신청 서류도 준비해서 제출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변호사님, 일단 장례부터 치르고 나서 차근차근 생각해 보려고 했는데요 라는 말입니다. 이 생각이 정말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상속은 돌아가시는 순간부터 자동으로 시작되거든요. 그리고 삼 개월이라는 기한이 생각보다 정말 짧습니다. 장례 준비하고 사십구재 지내고 정신 차리고 보면 벌써 한 달, 두 달이 훌쩍 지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제주항공 사고처럼 대형 사고가 나면 법원도 업무가 폭주해요. 그러니까 더더욱 서둘러야 하는 거죠. 다행히 이런 지원도 있습니다. 이번 제주항공 사고처럼 대형 재난이 일어나면 나라에서도 여러 지원을 해줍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에서 긴급 법률 지원을 해주고요. 변호사 수임료도 지원해줍니다. 법원에서도 이런 사건들을 우선적으로 신속하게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지원들이 제공되므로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전문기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국내 최악의 항공기 사고로 기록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백칠십구 명의 소중한 생명을 잃은 이 비극적 사건을 통해 우리는 상속의 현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상속은 재산만 물려받는 것이 아닙니다. 빚도 함께 따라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상속과 관련된 여러 제도가 있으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억울하게 빚을 떠안는 일은 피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